진짜 임무는 자기 자신에게 달려있다.
맞을 것 같은데. 와, holy shit. High play. 자, 여기서 이제 W를.
방어 가동. 의지는 언제나 프로그램을 능가한다. 적진 침투 중. 머리를 숙이시지! 우리가 저들을 자유롭게 하리라. 우리의 의지는 저들의 무기보다 강하다.
와, 이걸 갱을 찔렀어? 이게 유성이 왜 맞는지 모르겠네.
전투와 일상의 경계는 무너지고 있어.
사기 아니야 이거?
정찰 모드 활성화.
와씨.
빠르게 복귀하지. 자, 한번 해볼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제 사격 개시!
잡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투 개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불가능한 임무를 가능하게 하는 건 팀 선택에 달려있지. 인간다움은 변함이 아니지.
아니,
이제 다시 전투에 합류할 수 있겠어. 시간 확보 완료.
Double kill.
점프 없어.
Triple kill.
빨긴 했거든?
Quadra kill.
와우, 어케익인 거임? 난 개털릴 줄.
엔트로피 포착. 정신이 언제 세계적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요.
더블 킬.
잘 가요.
자기 자신에게 달려있다.
맞을 것 같은데. 와, holy shit. High play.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상해요.
꼼짝 못할 거야. 무슨다고.
예?
새빨간 거짓말 같은.
아니 라카나 궁 바로 쏘줬으면 좋았잖아. 그냥 쪽쪽쪽쪽 빨았는데.
전장의 지배자.
아 근데 공속 개빠르다. Q 5렙 찍히고 딱 투코밖에 없는데. 잠깐만, 이 새끼 노플인데요. 이 새끼 노플이에요. 노플. 이 귀여운 자식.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틸 아까 막 끌 때 좋았지. 막 따봉 날리면서.
포탑을 제압되었습니다.
아 CC 너무 빨리 들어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나?
환상한 게임.
버스 달다뇨. 정확히 보셨네.
저들의 횡포에 종지부를 찍어주지.
우와, 와우.
내가 진실을 밝혀내겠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내꺼.
목표 확인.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쇼부층 아니야 이거?
소스 코드는 신뢰할 수 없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와우.
정찰기 배치. 머리를 숙이시지.
학살 중입니다.
진행시켜! 야, 애쉬, 야, 진행시켜, 진행시켜. 바드 잡았어. 진행시켜.
타격이 클 거다. 통신 상태 양호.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행시켜, 진행시켜!
전설의
바드야, 너가 얼마나 무시무시한 짓을 한 건지 알아? 거기서 나한테 잘린 게 확 굴러가잖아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무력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개 많이 피했는데. 아, 아깝다. 세 발 피했는데.
정보가 저들을 자유롭게 하리라.
아, 잠깐, 나 게임에 집중이 안 돼. 우리 지금 뭐 하고 있었지? 우리 지금 그래, 용 하는 거구나. 용도 하고. 아이고, W도 써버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궁을 좀 잘 맞추는 것 같기도 하고.
내 인간성을 완수할 순 없을 거야. 진압 발사! 우리의 투쟁은 멈추지 않는다. 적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진행시켜!
쓰여지는 게 아니야.
나 좀 궤적이 괜찮은데 진짜 애쉬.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차.
파괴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승리. 애쉬 많이 했으니까 애쉬야 좀 들어가 있어. 레오나 할래? 진짜 이즈 레오나 딱딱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진짜 협조를 안 해준다, 협조를. 칼리요? 뭐야, 칼리 럼블이야? 빡세다. 이게 진짜 리얼 힘대임이다. 따봉 람머스. 아니 두두형 떴다고?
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난 해낼 거야.
와, 방광칼리. 진짜 방광칼리 개쓰레기 됐는데. 너 진짜 라인전 조금만 반반 치는 순간 이제 궁 셔틀 되는 거야. 근데 심지어 칼리스타 궁쿨도 너프 먹었거든요. 아니, 아, 벌써 허접해. 응, 이즈리얼 개사기야. 어.
빛이 날 때까지 갈고 닦을 거야.
헤헤.
예술 더하기 시간은 역사라고.
헤헤. 이게 요즘 칼리스타예요. 저런 척 왜 하는 거야.
이 똥챔 듀오. 응? 똥챔 듀오. CS 10개 차이 넘게 나잖아.
고대 예술 정도를 입고 있는 거야. 고대 아니든 아니든 우린 이길 수 있어. 증명해주지.
<laughs> 귀여워 칼리. 아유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아이 귀여워. 럼블도 귀여워.
동물 중엔 호랑이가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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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풀을 왜 쓰는 거야? 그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형 왔어. 진행시켜. 형이 든든하게 템 뽑아왔다.
실수한 건 많지만 이제 어렵게 힘들지 않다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실력부터 챙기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낮에는 연구하고 밤엔 낮에 맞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신입니다.
니코님 그거 느낌 너무 있다. 그거 느낌 너무 있다. 그거 느낌 너무 있다.
적을 처치.
연습만이 살 길이지.
칼리님은 느낌 괜찮아요?
손바닥 아니야.
<laughs> 안녕하세요.
식살
안녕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구혜님도 안녕하세요. 네. 그냥 솔랭이를 한 판씩 지는 거지.
It's electric. It's electric.